삼십일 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수능에 대한 대체적인 얘기는 앞에서 했고요. 삼십일 번 빈칸문이고요. 빈칸문을 우리가 풀 때 어떻게 풀라 그랬냐면은 앞빈 뒤대라고 풀었어요. 그 나중에 사진 정리해도 되고 집중해서 들으세요. 이거가 무슨 말인지는 여러분이 잘 알 테니까 됐고요. 하면서 설명할게요. 빈칸문이 어디냐? 여기 있어요. 그럼 이, 이 부분에 주제가 올 거라고요. 그리고 글의 마지막에 주제가 올 가능성이 높다고요. 그건 어쩔 수 없잖아. 언제나 그렇지 않니? 그렇지 않니? 근데 문제는 여기 있는 말이 여기 있는 말하고 똑같은 걸 네가 이해하느냐의 문제인데 여기는 답 보- 이거 보고서 답 찾으면 되는 거거든. 근데 얘가 얘하고 연결되는지는 네가 연습을 한 애들이나 아는 거 아니니? 그래서 쭉 풀면서 가보겠습니다. 심지어 어려운 문제, 이건 삼 점짜리 아니야. 근데 어려운 문제는 다 읽고 어, 풀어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할 때. 그러면 다 읽고 풀 거면 뭐하러 앞빈 뒤대라고 했나요? 라고 얘기하겠지만 다 읽고 앞빈 뒤대야. 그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갑시다. The early grain trade firms, 즉 초기에 곡물 같은 거를 무역하던 회사들은 굉장히 활발했었대요. In both surplus producing, 그러니까 흑자를 만들어내는 and food deficit regions. 아, 흑자로 생산량이 그러니까 곡물 생산량이 높은 곳이나 음식의 적자라고 밑에 나와 있죠. deficit 다 했던 단어의 특강에서 그 그러한 음식이 적은 곳이나 음식이 남아도는 곳 이런 곳에서 굉장히 활발하게 곡물 무역을 담당하던 회사 이제 회사들이 초기에 있었나 봐요. 그게 뭐 언, 언제인지 모르겠지만 And these firms made it their business. 이게 에프엠티비씨라는 게 떠올라야죠. 그럼 가목적어고 얘가 목적어, 얘가 목적격 보어인데 예, 목적어고 목적격 보어인데 얘가 진목적어죠. 그러니까 얘하고 얘가 그러니까 얘가 원래 위치가 얘니까 아, 저희 다 알아요. 아, 다 아는 상황이 되겠죠. 그러니까 뭐하고 뭐가 equal이야? 얘하고 얘가 equal이라는 얘기 아니야? 그러니까 we made John both라고요. 우리는 네모가로를 네모가로로 만들었다고요. 그렇지 않아? 마더텅 일과에 있는 거 아니니? 우리는 그 회사들은 이 공급과 수요의 공급 수요 그 양쪽에서의 상태를 아는 것을 그들의 주 사업으로 만들었다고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사업을 잘하려면 뭘 해야 된다는 거야? 그 지역이 플러스 surplus냐 아니면 deficit이냐라고 하는 상태를 알아야 된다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 아니야? 빈칸은 바로 앞에 문장 아니야? 빈칸은 바로 앞에 문장에 주제 나온 거야, 지금 얘들아.
이건 지금 수능 문제야. Because this information was the key to. The key to는 니네 마더텅 십육 과에 전치사 부분에 있는 전치사 to에 나와 있는 이게 나오면 주제라는 거 아니야? TSS, 티에스아이에도 나와 있고 모의고사 공부에도 나와 이게 나오면 주제 아니니? 그러니까 the key to가 나오니까. 그리고 얘들아, 빈칸문이 주제문 아니야, 원래. 그러니까 the key to가 나오면 그 문장이 주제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거라고요. 그러한 정보가 아주 중요한 것이었다. 그들의 뭐에 있어서. 그 답이 나와버렸다니까. 니네는 잘 모르겠지만 뭐요? 정보, the, this information 뭐야? 이 정보를 얘기하잖아요. 이 정보가 뭐야? 자기들이 거래하는 곳에 음, 저기, 농산물이 남아 도느냐, 모자르느냐, 또는 수요와 공급이 어떤 상태냐라고 하는 걸 아는 거. 이게 이 정보 아니야? 그것이 정말 중요했대요. 왜? 그러니까 자기들의 사업을 했다는 거 아니야? 그것이 뭐에 가장 중요한 것이었냐라고 했는데 이 정보를 알면 어떻게 된다는 거야? 자기 사업이 된다는 거 아니야? 마지막 문장 가봅니다. Their access to information. 그들이 정보에 접근하는 것이 어, 정보가 나오잖아요. 같은 말이. K는 뭡니까? 여기를 K로 잡았어. 같은 말이 반복되니까 K를 잡았어. know에 K자 쓴 거야. 어, 뭔가를 아는 게 되게 중요한 거구나. 뭐 하는데 중요한 거야? 사업하는데 중요하다는 거 아니야, 이거? 이게 여기 들어와야 되잖아. 근데 마지막 문장 보니까 또 정보가 나오네. K. 이 정, 접근, 어디로 접근해? 정보로 접근하는 거. 즉, 알게 되는 것이, in multiple markets에서 알게 되는 것이 여러 나라에서 한다는 얘기가 중간에 나와요. 아니, 해석 같은 거 다 해설지 있어, 얘들아. 한글 못 읽어? 왜 여기서 해석을 듣니? 네가 그런 학원을 다니게 되면 아, 옛날에 엠케이에서 얘기했던 학원이 이런 데구나. 정말 읽고 해석해주네. 한글 못 읽어 왜 해석을 들어? 어떻게 푸는지를 알려고 오는 거 아니었어? 그러니까 이러한 정보에 접근하면 어떻게 된다는 거야? In multiple markets에서 enable them to 뭘 할 수 있게 해준대. 그 회사들로 하여금 뭐 할 수 있대? 쉽게 그 리스크들, 어려운 것들을 회복할 수 있고 어 저기 봐 어, 이 담당할 수 있다는 거 아니야. 무슨 말이야, 이게? 위험 같은 것들이 위에 나오나 봐요. Risks가 나오나 봐요. 근데 그런 것들을 하지 않게 해준단 말이에요. Associated with agricultural commodity trade에서 농산물 거래 같은 거에 있어서 commodity는 상품이고요. 어, 그런 거에 관련된 거 할 때 이 사람들이 정보를 알면 위험성이 줄어들고, 그쵸? 그 좋은 거네요. 정보를 알면. 그 정보를 알면 핵심적인 거래요. 근데 정보하고 사업하고 나와. 그러니까 정보를 알아야 사업이 된다는 얘기란 말이구나. 이게 바로 빈칸문에 들어있는 문장은 앞문장 보고 답 나와요. 물론 더 읽으면 더 쉬워요. 근데 우리는 앞빈대대로 가기로 해서, 그러니까 정보를 많이 알면 이득을 얻는데요. 통일을 이룬대요. 혁신을 이룬대요. 명성이 높아진대요. 도덕성이 높아진대요. 아니, 사업이란 말 아니야? Profitability가 수익인데 그게 사업 아니야?
얘하고 얘가 같은 말인 걸 네가 아느냐 모르느냐가 키포인트예요. 그러니까 이런 건 연습하면서 paraphrase 관계를 항상 네가 염두에 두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중간에 해석 같은 거 필요한 사람 있으면 얘기하시면 되고요. 삼십일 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